어, 이제 모든 지파의 땅 분배가 아, 마쳤습니다. 그리고 땅을 분배받지 못한 지파, 레위 지파가 있죠. 그 레위 지파에게도 성읍을 한 열네 성읍, 열세 성읍 정도씩 해서 나눠서 어, 성 분배까지도 이제 다 마쳤습니다. 이십일 장 사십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라고 말씀하면서 땅 분배가 딱 마무리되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호수아를 필두로 해서 또 갈렙과 같은 장군이나 또 여호수아에게 그동안 순종했던 이 부모 세대와는 다른 어, new generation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호수아에게 잘 순종하며 따랐던 이 new generation, 이 각 지파의 장수들 역시도 모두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 순종하고 지금까지 잘 따라줬습니다. 자, 그런데 이들 중에서 특히 더 이 사명을 위해서 특별하게 헌신한 사람들이 있었죠. 바로 오늘 이제 말씀에 나오는 지파인데요. 누구냐면 이 요단을 건너오기 전, 가나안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요단 동편에 이미 땅을 분배받았던 세 지파입니다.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중에 그 반 지파가 이미 요단 동편에서 땅 분배를 받고 가나안 전쟁을 시작을 했죠. 자, 이들은 이미 땅 분배를 그 요단 동편에서 다 분배를 받았지만 가족들만 그 요단 동편에 다 남겨두고 모든 남자들, 모든 군사들은 여리고 전쟁에서부터 시작해서 가나안 전쟁을 모두 함께 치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 절에서도 여호수아가 말하고 있지만 아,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여기서 알 수 있지만 아, 이들은 처음 약속했던 대로 가나안 전쟁이 모두 마무리될 때, 물론 이제 지역적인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어, 여호수아를 필두로 한 땅 분배가 끝나기 직전까지의 이 모든 전쟁, 그 전쟁이 끝날 때까지 여호수아 곁을 한 번도 떠나지 않았고 이 땅 분배가 다 맞춰진 시점까지도 가족들 곁으로 돌아가지 않고 끝까지 여호수아 곁을 지켰습니다. 자, 여리고 전쟁이 시작하고 이 땅 분배가 맞춰질 때까지의 시기를 이 갈렙의 나이로 대충 추정을 해보면요. 갈렙이 사십 세에 광야 생활이 시작이 됐고 팔십 세 정도에 이제 여리고 전쟁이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를 이끌면서 헤브론을 달라 그랬을 때 내 나이가 팔십오 세로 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능히 감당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최소 오 년, 육 년에서 십 년 정도까지 사이에서 전쟁을 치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오랜 기간 동안 이 요단 동편의 군사들은 가족들 곁으로 한 번도 돌아가겠다라고 하지 않고 끝까지 남아서 이 가나안 전쟁을 다 치른 겁니다. 이들이 이제 가나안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요단 동편에 우리 가족들을 위한 땅을 분배를 받고 우리 여기서 지내고 우리가 가나안 전쟁에 우리 남자들만 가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사실은 뭐 역사적으로 좀 보면 굉장히 이제 좀 인간적인 선택 어, 이었고 지금의 지도자들의 좀 불찰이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이제 이 요단 동편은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족속에 포함되지도 않을 정도로 이방인들과 나중에는 혼합이 되어서 이스라엘 지파라고도 불려지지 않을 만큼 완전히 그냥 외인이 돼버리는 상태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수백 년이 지난 뒤에 이야기이지만 처음에는 이제 이스라엘로서의 정체성을 잘 지키지만 이 지도자들에 의해서 잘 지키지만 이제 그 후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질 못했죠. 아무튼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받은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나 모세 입장에서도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는 선택 이었지만, 그럼에도 이제 이 가나안 전쟁을 우리가 끝까지 치를 때까지 여기 돌아오지 않겠습니다라고 약속하고 그것을 끝까지 지켰던 것을 보면 그것만큼은 정말 충실히 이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제가 기간을 말씀드렸지만 거의 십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가족에게 돌아가지 않고 계속해서 가나안 전쟁을 치렀던 것을 보면 정말 열심히 그 사명을 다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호수아 역시도 굉장히 감사해하고 아주 기특하게 여기고 또 그들이 돌아가는 길을 축복해 주고 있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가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켰고 내 말에도 지금까지 잘 순종했다. 너희가 오래도록 떠나지 않았고 여호와의 명령하신 책임을 다 지켰다. 그리고 육 절에도 보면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축복하여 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팔 절을 보면 그동안 얻은 전리품들 다 가지고 가서 가족들과 함께 나눠라 라고 하면서 지금 돌아가는 그들을 굉장히 축복해 주면서 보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보기에도 이 요단 동편의 세 지파의 군사들이 정말 충성스럽게 이 가나안 전쟁에 잘 참여를 했고 의리를 잘 지켰다라고 느꼈을 정도였으니까요.
어, 이들이 정말 하나님과 맺은, 모세와 맺은 그 약속을 정말 신실하게 잘 지켰다라는 것에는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가나안 전쟁을 다 치르고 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요단 동편의 군사들을 보면서 바울의 이 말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나의 사명을 다하는 일에는 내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자, 이 말씀은 우리의 사명의식을 고취시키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기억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요단 동편의 세 지파의 군사들이 바로 이 말씀을 정말 너무나 너무나 잘 지켰던 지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전쟁은 아시다시피 목숨을 내어놓는 것 아니겠습니까? 세계대전, 일 차 대전이 처음 시작했을 때 유럽에서 사람들이 자신의 자녀들을, 아들들을 전쟁에 보냈을 때 웃으면서 배웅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되게 빨리 끝날 줄 알았대요. 전쟁이 조금 가볍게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아주 처참한 전쟁이 됐죠. 그러니까 전쟁은 그만큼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고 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정말 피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전쟁 아닙니까? 그러니까 십여 년에 가까운 기간 동안 계속 거주할 곳 없이 그 모든 지파가 다 마찬가지였죠. 아직 땅 분배를 받기 전까지 계속해서 움막을 지었다가 또 걷었다가 전쟁 치르고 또 움막을 지었다가 걷었다가 전쟁 치르고, 이게 어떻게 쉬운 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다가 전쟁할 때마다 목숨을 내어 놓아야 하는 상황에 많이 놓이게 됩니다. 십여 년간의 전투 속에서 또 분명히 이 요단 동편의 지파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이 요단 동편의 세 지파는 끝까지 끝까지 처음에 한 약속을 지켰던 것이죠. 그러니까 여호와께 받은 사명을 끝까지 완수했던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 내가 목숨을 다해 이 사명을 감당하겠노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에 가장 일치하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호수아도 어땠습니까? 끝까지 끝까지 사명을 다 했습니다. 정말 신실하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성경에서 다른 유명하고 우리 교회 안에서 많이 불려지는 그 다른 어떤 성경 인물보다도 정말 뛰어난 사람이 여호수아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기브온 거민에게 속아서 그들을 받아들였던 그 실수, 딱 한 번의 실수를 제외하고 단 한 번도 하나님 앞에 실수한 적도 없는 여호수아, 정말 신실하게 그 사명을 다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갈렙 역시도 그 갈렙을 필두로 한 그 유다 지파, 얼마나 멋있는지 제가 지난 시간에 많이 말씀을 드렸죠. 말할 것도 없이 정말 사명을 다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의 동역자 갈렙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이 요단 동편의 군사들 역시 그들의 삶으로 신실하게 사명을 다 지켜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어, 준 것입니다. 자, 우리 지난 말씀이지만 갈렙이 헤브론을 요구하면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을 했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자, 그런데 그 반대로 에브라임 지파에게 여호수아가 뭐라고 강권합니까? 너희는 강대하니 스스로 개척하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지 않고 전쟁을 꺼리고 안 나가니까 너희는 강대하니 스스로 개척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교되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의 삶에는 여전히 미개척지가 있고 우리가 발견해야 할 사명이 있는데 누군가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그 사명을 받아들이고 그 사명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며 살고 있지만 누군가는 에브라임 지파처럼 개척해야 될 저 땅을 내버려 두고 개척해야 할 우리의 사명을 외면한 채 등한시한 채 나 몰라라 하며 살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말씀과 또 오늘 말씀을 같이 빗대어서 비교하면서 우리는 정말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사명을 발견하고 오늘 요단 동편의 군사들이 신실하게 그 사명을 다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끝까지 완주하기 위해서 신실하게 신실하게 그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따라 우리가 사명을 지켜야 하고 이 사명을 신실하게 잘 지켜야 하지만 그 사명이 꼭 거창한 것만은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죠. 마치 이제 여호수아나 갈렙 정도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들, 그런 것들만이 뭐 큰 놀라운 하나님의 일, 사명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세워가고 있는 교회로서의 삶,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면서 확장시켜 나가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감당해야 할 사명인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신뢰를 주는 사람, 그리고 사랑으로 살아가면서 사랑하며 살아가다 보니 상대방이 나를 신뢰하게 되고 상대방의 마음을 얻게 되고 또 그들에게 위로해 줄 수 있는 위치에 내가 어느샌가 서 있고, 그런 사랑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삶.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남다른, 믿지 않는 사람들과 뭔가 다른 그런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 구원이 뭐지? 아, 교회가 뭐지? 아, 저 사람은 참 진짜 교회 다니는 사람 같네. 이런 성숙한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래서 구원에 대한 궁금증을 일으킬 정도로 남다른 삶을 살고 있는 것.
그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사명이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우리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구원해야 할 사명이 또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이런 모든 일들이 성도의 삶으로서 받은 각자 각자의 사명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러한 사명에 대해서 정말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에브라임 지파가 아닌 정말 갈렙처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을 위해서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 요단 동편의 군사들처럼 끝까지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결의와 결단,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하고 큰 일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주변의 삶 속에서 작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남다른 모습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데, 우리가 정말 이러한 사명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한 가지 조심해야 될 부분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런 부분들을 더 생각하게 되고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명예욕. 아, 이런 것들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자꾸 어, 결과물에 집착을 하게 되고 무리하게 결과물을 만들어내려다가 조직과 사람들을 와해시키기도 하고 분열시키고, 갈렙이 만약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런 명예욕이나 어떤 결과물이나 이런 것들에 조금이라도 집착하는 모습을 보였었더라면 아마 말년에 여호수아와 삐그덕거렸을 겁니다. 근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의 군사들이 십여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여호수아와 동행하면서 이 돌아가는 순간에 혹시라도 그 군사들이 볼멘 소리를 여호수아에게 한다거나 전쟁하고 남은 전리품, 수많은 전리품을 다 가지고 가서 가족들과 나눠라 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전리품이 왜 이거밖에 안 됩니까? 뭐 이런 식으로 따진다거나 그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인간이라면. 그런데 그런 데에 대한 불만을 전혀 갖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런 데에 불만을 가졌더라면 오늘 말씀처럼 매끄럽게 헤어지는 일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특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러한 교만함과 그러한 집착들을 특히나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받은 사명, 그것을 또 잘 지켜나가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지만 지나친 교만으로 인해서, 집착으로 인해서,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는 그 본질에서 벗어나서 뭔가를 이뤄내려고 하는 그 명예 욕구에 사로잡히게 되면 우리의 사명은 잘못된 길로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사명을 위해서 정말 겸손하게, 신실하게 충성을 다하되 이런 교만함과 집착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할 줄로 압니다. 오늘 이 요단 동편의 군사들을 보면서 저 역시도 이 바울의 말씀을 막 떠올리면서 이 사명을 위해서 정말 목숨까지 다 바쳐서 신실하게 그 사명을 이루고자 하, 살고 있는 이 바울이나 요단 동편의 군사들, 또 여호수아, 갈렙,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마다 저 스스로, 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나는 사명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 나는 정말 무엇에 집중하며 살고 있는가 깊이 고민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다 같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참 열심히 다들 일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고 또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계시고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는데, 또 저 개인적으로는 또 자비량 목회를 지금 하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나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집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한편으로는 아쉬움을 많이 갖게 됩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할수록 아쉬움이 많고 부족함이 너무나 너무나 많고 아직도 너무나 너무나 많이 모자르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생을 살다 보니 자꾸 살다 보면서 느끼는 거는 부족한 것들만 많이 보이잖아요. 우리가 어, 비교하지 않을래야 비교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어떤 사회 분위기 속에서 우리가 살다 보니까 자녀들을 키우고 가족과 함께 이렇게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뭐 우리의 꿈이 소박하다 할지라도 참 항상 모든 것들이 부족해 보이고 더 있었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참 이 사회고 우리의 삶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워주신 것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감사하는 것, 그 감사함을 먼저 회복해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다시 한번 신실함으로 주의 음성을 사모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그의 뜻을 이뤄가는 삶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여호수아가 이제 거의 말미에 다가왔는데 여호수아 딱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초반에 계속해서 드렸던 말씀이 뭐였냐면 언약궤가 어디서 일어나서 어디로 가는지를 잘 봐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호수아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이고 이 말미에 와서 그것을 가장 잘 지킨 사람들이 이제 드러나고 있는 거죠. 여호수아, 갈렙과 또 유다 지파, 그리고 요단 동편의 세 지파도 마찬가지고 함께 전쟁을 치렀던 모든 지파의 수장들도 신실하게 신실하게 언약궤를 잘 쫓아서 왔습니다. 물론 부족했던 사람들도 있었죠. 이런 여호수아의 전체적인 내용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서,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의 삶을 좀 면밀하게 돌아보시면서 나는 얼마나 지금 신실하게 그 사명을 이뤄가고 있는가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요단 동편의 모든 군사들의 겸손과 그 사명에 끝까지 충성했던 그 신실함을 마음에 새겨두시고, 이들뿐만 아니라 말씀드렸던 모든 인물들과 여호수아 전체적인 내용들을 잘 마음에 새겨두셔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을 발견하고 그 사명의식을 다시 한번 깨닫고 사명을 다하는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정말 하나님께 집중해서 사명을 이뤄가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